에벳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어다가 밟아 짜서 연회를 베풀고 그들의 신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렉을 저주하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르되
아비멜렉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그가 여룹바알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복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렉을 섬기리요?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내 군대를 증원해서 나오라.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렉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 해 뜰 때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네 떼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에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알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므오느님 상수리나무 길을 따라오는도다.
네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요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에 있느냐? 이들이 내가 업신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청하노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알이 세겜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우다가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렉은 아루마에 거주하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겜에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렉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렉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렉과 그 떼는 돌격하여 성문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에벳의 아들 가알, 사사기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오늘 세겜의 후손이라 주장하는 가알이 나타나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서 이간질을 시작합니다. 그가 나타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가알은 자신도 모르게 악한 영에 사로잡혀 이간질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참담하고 끔찍한 결과를 보십시오. 그는 세겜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위로하고 공감하고 편을 들어줬다 생각했지만 그의 선동은 아비멜렉과 똑같은 악한 일이 틀림없습니다. 말 한마디로 아비멜렉과 세겜의 군대가 일어나고 전쟁을 치르고 백성과 왕이 함께 죽는 비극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에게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 말하는 자, 험담의 대상자, 그리고 듣는 자. 성도 여러분, 저는 나눔교회 성도들 가운데 단 한 사람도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이간질의 사명을 다하지 않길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건 목사와 성도 사이에 서 있지 마세요. 목사와 성도 사이에 여러분이 서 있으면 그 성도는 더 이상 성장할 수 없습니다. 왜냐? 힘들고 어려우면 매번 사람을 찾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도 가로막지 마십시오. 그 말에 옳다 아니다로 함께 엉켜서 죄짓지 마시고 기도를 먼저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듣게 하셨으니 그 문제에 책임을 갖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가 직접 목사에게 말할 수 있도록 권유하십시오. 권유가 쉽지 않을 때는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목사에게 하지 못할 말을 왜 나에게 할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권유가 어렵다면 목사님, 이분 좀 만나주세요. 요즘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만나서 이야기도 듣고 기도 좀 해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간질과 험담은 아주 달콤합니다. 엄청 재밌습니다. 그러나 그 달콤함과 재미가 오늘 전쟁과 죽음을 불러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알을 통해서 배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아비멜렉이 자신과 똑같이 행동한 가알을 보면서 깨닫고 돌아왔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스스로 높아졌던 아비멜렉과 세겜과 가알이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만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분은 날마다 우리를 살리시고 날마다 우리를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살아나시고 일어나셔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수요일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